창세기 일 장 십사 절에는 광명을 창조하신 목적 중에 첫 번째가 징조를 주시기 위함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요엘서 이 장 삼십일 절과 요엘서를 인용한 사도행전 이 장 십구 절 이십 절 말씀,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구 절에도 이 징조에 관해서 말씀하십니다. 요엘서에는 월식과 일식을 의미하고 마태복음에는 일식을 의미하는 것 같은데요. 혹시 이 징조가 지금 일어나고 있는 테트라드와 연관이 있는 것은 아닌지 궁금합니다. 이런 질문입니다. 질문 좀 어려운 것 같죠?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여기 먼저 창세기 일 장 십사 절 먼저 찾아봅시다. 일 장 십사 절. 하나님이 가라사대 하늘의 궁창에 광명이 있어 주야를 나뉘게 하라. 또 그 광명으로 하여 징조와 사시와 일자와 연한이 이루라. 여기 이제 하늘에 궁창에 광명이 있어서 주야를 나뉘게 하라 하시면서 징조가 되게 하신다. 이런 말씀이 있고, 또 십육 절에도 두 하나님이 두 큰 광명을 만드셨다. 그리고 큰 광명으로 낮을 주관하게 하시고 작은 광명으로 밤을 주관하게 하시며 또 별들도 만드셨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이제 창세기 일 장 십사 절에 천체 만드신 걸 얘기하면서 징조라고, 목적 중에 하나가 징조를 위한 것이라고 말씀했다 그 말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또 한 가지, 또 요엘서 이 장 삼십일 절과 사도행전 이 장 십구 절 이십 절 말씀 찾아봅시다. 요엘서 이 장 또 한번 찾아봅시다. 요엘서 이 장. 참 연구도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요엘서 이 장 봅시다. 이 장 삼십일 절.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핏빛같이 변하려니와. 이것이 이제 사도행전에도 인용되어 있는데, 이제 이거 좀 설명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지금 여기에 이거하고 관계 있는 건 아니고요. 제가 일반적으로 설명드리고 좀 설명드려보겠습니다. 요엘서 말하는 게 일식월식이냐, 천만의 말씀입니까? 아닙니다. 그리고 뭐 테트라드 이거와 연관 그것도 아니에요. 이제 그렇게 설명하는 이유가 있는데요. 제가 설명 간단하게 드려보겠습니다. 먼저 이것이 이제 천체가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성경에 징조라고 표현이 되죠. 징조. 그죠? 그 징조란 말이 맞아요. 왜, 왜냐하면은 하나님께서 이 하늘에 해와 달과 별들을 만드실 때 무작위로 만들어내신 것이 아니잖아요. 시편 팔 편에도 주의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베풀어 두셨다. 질서 있게 딱딱 두셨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해와 달과 별들을 이 모든 것에 무슨 그림 같은 걸 그려 놓으신 것이 맞는 거예요. 징조가 되게 하신 겁니다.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요. 이거 한번 보세요. 짧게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일 차적으로 왜 이것이 징조가 되냐 하면요. 해달을 먼저 생각해 봅시다. 이게 왜 징조인지 한번 봅시다. 이제 해가 떠오르고, 그 다음에 해가 지고, 달이 떠오르잖아요. 달이 떠오르고, 이게, 이것이 다 징조인 겁니다. 왜냐하면은 성경에서 해를 예수님이라고 표현하고 있죠. 해를. 누가복음 일 장에도 예수님을 돋는 해라고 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흑암이 가득한 세상에 돋는 해로 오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세상에 있을 동안에는 내가 세상의 빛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때 오후 세 시인데도 불구하고 해가 빛을 잃었다고 그랬거든요. 이제 예수님이 가실 때부터는 세상이 밤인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가시고 다시 오실 때까지가 밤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어두운 밤을 뭐가 비추냐면은 교회가 비추고 있고 성도가 비추고 있으니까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태양은 발광체인데 달은 반사체죠. 그러니까 주님의 빛을 받아서 반사해서 비치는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성도인 거예요. 교회인 겁니다. 그리고 달 중에는 온달도 있잖아요. 반달도 있고 초승달도 있고 그믐달도 있고 아예 안 보이는 경우도 있죠. 그래서 교회 중에 주님을 환하게 비추는 교회도 있고 조금 비치는 교회도 있고 주님에게 누를 끼치는 교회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사람 중에도 여러 부류의 사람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세상이 가장 어두울 때, 가장 캄캄할 때, 그 다음에 샛별이 떠오릅니다.
샛별은 금성입니다. 금성. 샛별은 왜 떠오르냐 하면은 일종의 전령입니다. 이제 태양이 이제 곧 나오니까 해를 맞을 준비하라 하는 전령이잖아요. 그런데 보세요. 깨어있는 사람은 샛별 보고 주님 만나, 그 해를 만나는데 너무 잠 많이 자는 사람은 태양 떠오르, 떠오르고 난 다음에 탁 보잖아요. 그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샛별이 성경에 오면은 예수님의 재림의 징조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러이러한 일이 되는 것을 보거든. 자, 우리는 지금 달이 새어서 샛별이 떠오르는 걸 보는 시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징조를 보는 시대잖아요. 징조 보고 주님이 오시는 겁니다. 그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이제 해가 뜨고 지고 달이 뜨고 지고 그 보면 어 그렇구나 이렇게 하고 끝날 게 아니라 여기에 사실 징조가 들어있는 거예요. 그잖아요. 그리고 또 주님 말씀하시기를 이게 징조가 된다 그랬잖아요. 동방 박사들에게도 주님이 특별하게 별로 인도하셨잖아요. 그잖아요. 근데 여기 이제 그리고 여기에 천체의 징조가 있다는 말이 맞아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재림하시기 전에 천체에도 이상이 돼 있거든요. 누가복음 찾아봅시다. 이십일 장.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육 절입니다. 사람들이 세상에 임할 일을 생각하고 무서워함으로 기절하리니 이는 하늘의 군등들이 흔들리겠음이니라. 천체가 흔들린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칠 년 혼란 속에 들어가면은 운석도 대거 많이 떨어진다고 성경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지금도 지구상에 운석이 많이 떨어져 있는데 독일 학자가 연구한 것에 보면은 이 운석이 언제 떨어졌냐 보면은 노아 홍수기에 떨어졌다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노아 홍수 때 운석이 많이 떨어졌던 모양입니다. 앞으로 칠 년 환란 속에 들어가면 앞으로 운석들이 지구상에 아주 많이 떨어져서 지구를 아주 강타하고 엄청난 일이 벌어질 거예요. 천체가 흔들리면서 하늘에서 이상한 일이 있을 것을 말씀했습니다. 그게 징조가 되거든요. 그리고 하늘, 하나님께서 이 하늘을 만드실 때 그려놓은 거예요. 성경 찾아봅시다. 욥기, 욥기 이십육 장 봅시다. 이십육 장 십삼 절.
십삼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 신으로 나, 하늘을 단장하시고 그 손으로, 손으로 날린 뱀을 찌르시나니 그 신, 성신으로 하늘을 어떻게 했다고요? 단장하시고, 그러니까 하늘을 아무렇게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단장하셨다. 그래, 단장하셨을 때 이제 여자가 몸을 단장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계획적으로 뭔, 뭔가를 집어넣고 만들어 놓으신 거예요. 그래서 천체에 그림이 그려져 있는 겁니다. 욥기 삼십팔 장 봅시다. 그래서 하나님 이런 질문하셨습니다. 욥기 삼십팔 장 삼십이 절입니다. 삼십이 절. 내가 열두 궁성을 때를 따라 이끌어내겠느냐, 북두성과 그 속한 별들을 인도하겠느냐. 여기에 열두 궁성을 때를 따라 이끌어내겠느냐. 열두 궁성 나와 있죠? 이 열두 궁성이 왜, 왜 여기에 나올까요? 이게 중요한 뜻이 들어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즘은 열두 궁성에 대해서 연구가 많이 되고 있거든요. 열두 궁성이라는 거 아시죠? 여기에 열두 궁성 보면은 불 한번 끄시면 좋겠는데, 예. 이게 이제 처녀 자리부터 시작해서 처녀 자리, 전칭 자리, 전갈 자리, 궁수 자리 쭉 해서 나중에 여기에 사자리로 끝이 나는데요. 이 천체가 보면 그림이 그려져 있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처녀 탄생하신 예수님부터 시작해서 나중에 만왕의 왕으로 오시는 사자가 예수님이잖아요. 사자, 재림하시는 예수님까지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 있는데, 이 그림을 보면은 좀 진하면 좋은데요. 이 그림 보면은 이 그림이 좀 보면 심상치를 않아요. 여기 보면은 용자리가 이게 보이죠? 용자리. 보여요? 용이 으악 떨어지는데 어디로 떨어지고 있습니까? 여기 아라자리가 불과 유황모자리거든요. 용이 으악 떨어지는데 어디 떨어집니까? 불 속에 들어가잖아요. 불로. 그리고 여기에 용사가 뱀을 딱 짚고 있고 전갈을 발로 탁 밟고 있잖아요. 이 그림이, 이쪽의 그림들을 잘 보면요, 불 켜봅시다. 학자들이 연구를 해보니까 이 열두 궁성 이거 자체가 조디액 이것이 까마득한 옛날부터 있었다는 거예요. 노아 홍수 전 시기도 있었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추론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별자리가 다 똑같은데 왜 그러느냐? 아마 아담 하와가 범죄하고 난 이후에 글자가 없는 시대에 하나님께서 천체 속에다가 그림을 그려주고 별, 사람이 하늘 쳐다보면 별자리 잡기가 쉽지, 만들기 안 쉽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천체 통해서 별자리를 만들어 주셨고, 이제 알려주셨고, 그것이 대대로 전해오다가 바벨탑 때 흩어져, 흩어지면서 사람들이 우상 숭배를 하면서 이 천체의 그림을 그려가지고 점성술에 이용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생겼는데, 다시 성경을 통해서 보면은 하나님의 역사 프로그램이 그 천체에 나타나 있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연구가 지금 많이 되고 있는데 절대로 믿을 만한 건 아니고요. 이걸 또 뭐 신봉하는 게 아니고, 할 때 보면 아주 재밌, 아주 재밌다 생각하면 돼요. 아주 재밌고, 어쩌면 이게 성경 내용하고 비슷한 것이 너무 많은지 몰라요. 제일 먼저가 처녀 자리죠. 처녀 자리. 처녀 탄생하신 예수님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전칭 자리가, 전칭 자리가 저울 자리. 여기 보면은요. 여기 <clears throat> 제일 처음에 처녀 자리, 옆에 전칭 자리, 저울 자리입니다. 저울 자리 보면은 빅팀 자리, 이제 이게 짐승이 희생당하는 자리입니다. 저울에 달린 인간은 부족한 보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구원받기 위해서는 짐승이 희생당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이렇게 봅시다. 그리고 이제 여기는 자세히 안 나타나 있는데요. 또 희생되는 자리 쪽으로 쭉 보면요, 십자성 자리가 보이거든요. 짐승이 죽는 것처럼 먼 훗날 예수님이 죽을 것을 또 그림자로 표현해 놓는. 그러니까 이제 이것이 자세하게 보면요, 이게 신기하게도 다 연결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전갈 자리는 이거 오피우쿠스 자리가 이게 용사가, 오피우쿠스 용사가 전갈을 발로 꽉 누르고 있거든요. 뱀 딱 잡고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쭉 나오는데, 여기서 이제 특이한 것은 안드로메다 자리인데요. 거기 그, 그것이 여자가 막 얻어 터지는 자리인데, 잘 보면요, 이 교회가 핍박받는 모습하고 똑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는 카시오페아 자리, 왕 옆에 딱 앉아 있거든요. 여자가. 그러니까 한쪽에서는 막 고통받는 모습이 나타나 있고, 그 다음에는 턱 이제 이제 보좌 앞에 딱 앉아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신부로서 이렇게 딱 앉아있는, 좀 비슷하잖아요. 여기에 대한 책들은 많으니까 한번 시간 한번 읽어보면요. 신앙생활을 정신 못 차리면 한번 읽어봐요. 야, 정신 차려야 되겠구나. 이게, 이거, 이거 진짜 신기하다. 이게 어떻게 우연이냐. 우연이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여기 보면요. 하나님이 천체의 그림을 신기하게도 딱 그려놨는데 자세히 보면 볼수록 성경 얘기인 거예요. 여기 보면은 이게 이제 안드로메다 자리거든요. 이게 막 여인이 막 쇠살에 매어서 막 얻어 터지는 건데 그 다음에는 보좌에 턱 앉아 있습니다. 보좌에. 카시오페아 자리거든요. 아주 이쁜 모습으로 앉아 있는데 보면 좀 신기해요. 이게 하여튼간에 그 천체가 징조가 된다. 징조된다는 말이 맞습니다. 그런데 여기, 여기 질문하는 내용은 이것을 지금 테트라드 사건하고 이제 연결시키려고 하는데 그러면 안 돼요. 왜냐하면 이건 문장을 오독하는 겁니다. 왠지 그런지 봅시다. 먼저 여기 요엘서 이 장 보세요. 왜 이 구절을 그렇게 해석하면 일식 월식과 연결시키면 안 되냐 하면은 요엘서 이 장 봅시다. 이 장 삼십일 절을 보시겠습니다. 삼십일 절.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칠 년 환란 끝부분입니다. 주님 지상재림하는 겁니다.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주님이 지상재림하기 전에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핏빛같이 변할 것이다. 이걸 성경에서 신약에서 해석하고 있습니다. 찾아봅시다. 신약 성경 사도행전 이 장 보시겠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십구 절. 또 내가 위로 하늘에서는 기사와 아래로 땅에서는 징조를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로다. 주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주님 지상재림이 이르기 전에 해가 변하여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리라. 이래 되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위로 하늘에서는 기사와 땅에서는 징조 표현이 곧 피와 불과 연기로다. 핵전쟁입니다.
주의 크고 두려운 영화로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변하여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리라. 이것을 성경에서 설명을 해줬습니다. 자, 먼저 마태복음 이십사 장 봅시다. 이것이 칠 년 환란 끝부분이라고 설명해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구 절. 그날 환란 후에 즉시 해가 어두워지며, 이게 칠 년 환란 끝부분입니다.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그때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칠 년 환란 끝부분에 즉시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않고 별들이 하늘에서 막 떨어질 것이다. 막 천체가 흔들리고 엄청난 일이 벌어집니다. 이걸 이제 자세히 설명해 놓은 것이 요한계시록 육 장입니다. 찾아봅시다. 요한계시록 육 장 십이 절. 내가 보니 여섯째 인을 떼실 때 큰 지진이 나며 큰 지진이 나며 해가 총담같이 검어지고 말총꼬리같이 아주 완전히 새카맣게 검어지고 온 달이 피같이 되며 하늘의 별들이 무화과나무가 대풍에 흔들려 선 과실이 떨어져 땅에 떨어지며 하늘은 종이축이 말랑같이 날아가고 각 산과 섬이 제자리에서 옮기우매. 그러니까 칠 년 환란 끝이 되면은 인간이 사용하는 핵무기 같은 것도 다 사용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핵이 팡 터지면은 하늘이 종이축이 말리는 것 같다는 것은 무슨 말입니까? 핵이 쾅 터지면은 종이축이 싹 말리는 것처럼 파란 하늘이 싹 없어진다는 겁니다. 분명히 파란 하늘인데 핵이 팡 터지니까 하늘 쳐다보니까 하늘이 새까만 거예요. 그리고 달이 밤에 보는 게 달이 핏빛같이, 피같이 된다. 핏빛같이. 그리고 또 하늘에 별들이 떨어진다고 되어 있죠. 그래서 앞으로 운석도 떨어지고 이제 행복, 무기 같은 게 막 떨어지는 것이 막 있지 않습니까? 별들이 들어가서 이렇게 표현했을 수도 있는데 어쨌든 간에 칠 년 환란 그 부분에 아주 엄청난 재앙이 있을 것을 말씀하는 겁니다. 근데 이거, 이것을 지금 요즘 일식하고 월식하고 관련시켜 설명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건 좀 과도한 해석인 거예요. 원래 이거 테트라드, 테트라가 원래 그리스 말이잖아요. 그리스. 네 개란 얘기인데요. 이제 월식이, 월식 때 보면은, 월식이 뭔지 아시죠? 태양이 있고 달이, 지구가 있고 달이 있으면은 이제 태양빛을 이제 지구가 이제 지구가 이렇게 지나가면서 달이 그 지구 그 사이에 들어와서 새까매지는 겁니다. 달이 잘 안 보이는 것이 일식이잖아요. 월식입니다. 달이 가려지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 월식 현상 나타날 때 이 달이 붉게 나타나는 그런 일이 벌어지는데 그것이 네 번에 걸쳐서 나타난다. 그래서 테트라드를 이렇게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 주님이 재림하기 전에 달이 핏빛같이 변한다 그랬으니까 이것이 혹시 일식과 관계되는 것이 아니냐 하고 이제 연결시켰는데 이 내용은요, 칠 년 환란 끝부분에 대한 얘기거든요. 지금 현재 있는 테트라드 현상을 말하는 게 아니고 칠 년 환란 끝에 있을 것을 말하는 거고, 그리고 여기에 달이 핏빛같이 변한다는 것은 테트라드 현상 그거보다는 칠 년 혼란 속에서 핵전쟁이 나고 할 때 지구가 막 천지가 개벽하면서요, 그때 하늘은 초기심을 떠나가고 해도 빛을 잃어버리고 달도 핏빛같이 변하고, 그게 이제 마지막 전쟁이 있을 때 있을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을 지금 현재 그 달빛하고 달빛을 달빛이 이제 그 월식하고 연결시켜서 설명하는 사람들이 좀 있거든요. 있는데 그건 좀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 같이 생각이 듭니다. 민감하게. 그래서 아, 달이 막 핏빛같이 약간 이렇게 붉게 나타나는 현상들 이렇게 나타나니까 그것이 그것이 한 번이 아니라 여러 번 자꾸 나타나고 이렇게 하면요, 사람들이 꼭 네 번만 나타나는 게 아니고 더 이상 그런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와, 이거 혹시 지금 주님이 오시기 전에 징조를 미리 보여주는 것이 아니냐, 좋게 생각하세요. 항상 미리 대비하고 사는 건 좋은 거잖아요. 그런데 이 속에서는 원래 뜻은 지금 거기 칠 년 혼란 속에로 성경 연결을 다시 연결시켜 놓은 거예요. 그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